자, 문제들 읽어보셨나요? 자, 한번 같이 들어가 볼게요. 자, 제시문이 총 3개가 있는데 가제시문은 치환적분입니다. 그죠? 자, 치환적분 문제고요. 나제시문은 정적분의 성질인데 두 함수가 구간에서 항상 G세타 쪽이 F세타보다 크다면 그 구간 안에서 그 AB를 정적분했을 때도 그 결과가 이게 더 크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다제시문은 뭐 함수의 극한에 대한 성질이고 흔히들 얘기하는 이제 샌드위치 정리죠. 그죠? 자, 제시문은 이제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자, 문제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는 large fx랑 large gx가 다음과 같이 정의가 되었을 때, 자, 요것임을 보여라 해요. 그죠? 자, 근데 이것은 적분의 결과잖아요. 그죠? 정적분의 결과예요. 자, 그런데 아까 나제시문에서 어떤 게 있었어? F세타랑 G세타가, 그죠? 요렇게 되면 정적분을 했을 때, 뭐 A부터 B까지 정적분을 했을 때도 똑같다 이런 얘기가 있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요 안에 해당되는 요 F세타, 요걸 이제 F세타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요걸 이제 G세타라고 합시다. G세타. 그러면 F세타와 G세타 중에 누가 더 크냐? 자, 이런 문제로 볼 수 있겠죠? 그렇지만 뭐 전체로 본다면 모르겠지만 마이너스 4분의 파이에서 4분의 파이 사이에서 요 사이에서 누가 더 크냐, 요걸 이용해서 증명을 하면 된다. 뭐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해하시겠죠? 자, 그게 증명이 되면 뭐 예를 들어서 F세타하고 G세타를 비교했더니 마이너스 4분의 파이에서 4분의 파 사이에서 요렇게 되더라. 그러면 요거는 증명이 끝난 거잖아요. 그죠? 그죠? 자, 요와 같은 방식으로 해서 요 문제를 접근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극한의 값을 구하라요. 그럼 요거는 이제 나제시문에서 해당되는 거죠. 나제시문에서 H하고 그 다음에 large F X, 그 다음에 여기 이제 large GX 이렇게 있었는데 이 값이 수렴하고 이 값이 똑같은 값으로 수렴하게 되면 얘도 글로 수렴할 수밖에 없다. 이러는 이제 그 샌드위치 정리에 대한 제시문이 있었잖아요. 그죠? 자, 요 관계를 이용해서 이제 가봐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도 보시는 것처럼 large fx의 관계니까 요식에서 양쪽에다 x를 하나씩 곱해주고요. ln을 다 씌워주고요. 그럼 부등호도 계속 똑같아요. 그죠? 여기도 ln, 여기 이제 안에 x 곱해진 거, 여기도 ln x 안에 곱해진 거, ln x 안에 곱해진 거, 이 부등식이 그대로 성립하잖아요. 그걸 똑같이 다 x로 나눠줍니다. 그죠? x가 무한대로 갈 거니까 양수라고 보시고요. 그러면 부등식은 그대로 성립해요. 그러면 이것이 어디로 수렴하느냐? L로 수렴한다. 이것이 어디로 수렴하느냐? L로 수렴한다. 그렇다면 얘도 어디로 갈 거냐? L로 갈 것이다. 그죠? 이렇게 샌드위치 정리를 이용해서 이 문제를 풀어내는 그런 형태의 문제로 지금 되어 있어요. 그죠? 자, 한번 시간 줄 테니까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풀어보셨나요? 그럼 간단하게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여기에서 fx를 잡아봅시다. Fx가 자, 2x에 여기가 뭐가 되죠? 탄젠트 세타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gx는 뭐가 돼요? 자, gx는 요 안쪽에 있는 거니까 똑같이 2x에 탄젠트 세타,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시컨트 제곱 세타가 붙어요. 자, 그런데 지금 마이너스 4분의 파이에서 4분의 파이까지 각도 세타를 갖는다 그랬으니까 코사인 같은 경우는 y축을 중심으로 좌우 대칭이죠. 그러니까 4분의 파이일 때 코사인 값은 2분의 루트 2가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코사인 세타라고 하는 것은 2분의 루트 2보다는 언제나 크고요. 그죠? 여기 이퀄이 들었나요? 아, 들어있다고 봐야 되겠죠? 여기도 이퀄 넣어줘야 되겠죠? 무조건 1보다는 작거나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시컨트 쪽으로 접근을 해야 되니까 제곱을 한 다음에 역수로 뒤집어줘요. 그러면 시컨트 제곱 세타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게 됩니다. 그러므로 시컨트 제곱 세타가 1과 2 사이에 있으니까 당연히 fx보다는 크거나 같겠죠. 그죠? Gx가 이런 관계가 될 겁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2분의 1은 역시다. 여기다 이제 2분의 1을 적용하게 되면 이 gx에다가 그러면 요 범위가 2분의 1에서 1까지가 돼요. 그죠? 그러니까 이쪽으로 당연히 이게 성립을 하죠. 이런 형태의 모습이. 자, 좀 애매하네요. 2분의 1의 gx 이런 형태의 모습이 성립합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제시문 가에 의해서, 그죠? 아, 제시문 나였나요? 가가 치환적분이었고, 제시문 나였네요. 그죠? 이렇게 부등식에 정적분을 했을 때도 부등식이 변하지 않는다는, 자, 요 성질을 이용해서 이것이므로, 자, 이것이므로 여기다가 마이너스 4분의 파이부터 파이까지 정적분을 해도 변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이 수식은 증명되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문제는 일단 해결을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이제 위에서 문제를 가지고 옵니다. 제시문 다와 4-1에서 갖고 오라 그랬으니까요. 자, 여기서부터 일단 가지고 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gx에다가 적분을 씌운 게 이제 large gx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요 수식에서부터 출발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gx가 여기 있고요. 자, 여기다가 이 gx가 이제 적분이 된 상태잖아요. 그죠? 여기다가 x를 곱한 다음에 ln을 붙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것을 x로 나눠줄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것은 이러한 관계가 성립할 거고요. 이제 limit 없을 때. 그 다음에 이쪽에도 이제 여기 이제 2분의 1 집어넣어서 이렇게 또 부등식이 이렇게 성립을 합니다. 그죠? ln도 증가함수기 때문에 이게 붙여도 그대로 유지가 돼요. 자, 그래서 얘가 이제 어디로 수렴하는지를 봐야 되는데, 먼저 gx부터 구해봐야 됩니다. 자, gx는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4분의 파이에서 4분의 파이까지 2의 x의 탄젠트 세타가 되고요. 그 다음에 얘가 시컨트 제곱 세타의 d세타가 됩니다.
자, 가제시문이 치환적분이었기 때문에 이 문제는 치환적분 문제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어디를 치환해야 되죠? 탄젠트 세타를 t로 치환하면 탄젠트를 미분했을 때 시컨트 제곱 세타의 d세타가 dt가 될 테니까, 자, 치환적분으로 요거의 모양을 바꿔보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e의 x의 t승의 dt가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거의 부정적분, 그러니까 요거 이제 부정적분 하셔가지고 1에서 마이너스 1 대입해주면 되겠죠. 요 녀석의 부정적분이 x분의 1에 e의 x의 t가 돼요. 그래서 1하고 마이너스 1을 대입해서 정리를 해보면 x분의 e의 x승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x승이 됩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x를 곱하게 되면 분모가 없어지겠죠. 그 다음에 여기다 ln이 붙고요. 그죠? 자, 그러니까 ln g의 x의 gx, 그죠? 자, 이것을 x로 나눈 형태는 어떤 모양이 되느냐면 x분의 ln에 그 다음에 e의 x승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x승이 돼요. 자, 요 x가 여기 분모랑 없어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녀석의 극한을 우리가 봐야 되는데, 극한을 보시면, 자, 여기가 2x승으로 묶어내 보세요. 2x승으로 묶어내 보시면 1-2의 마이너스 2x승이 되는데, 여기 이제 ln은 살아있고요. 자, 여기 덧셈으로 갈라지면서 x가 나오기 때문에 요거랑 요거랑 하나가 지워져요. 그래서 모양이 1 플러스, 그죠? 그 다음에 x의 ln이 되고요. 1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2x승 이렇게 됩니다. 자, 보이시나요? 자, 그럼 이 녀석은 극한이 어디로 가느냐? 자, 요거 x가 무한대로 갈 때 극한을 생각해보면 여기에 1이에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2분의 1이 이제 안쪽에 붙습니다. 그죠? 요 안에 2분의 1이 붙어요. 그럼 요게 이제 쭉 따라와 보면 여기에 2분의 1이 붙는 거고요. 요 자리에. 그죠? 그럼 여기서 이제 상수 정도가 나와요. 근데 요 상수가 요 안에 껴있기 때문에 이것은 1로 수렴하는데 크게 지장이 없습니다. 자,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이것의 극한값은 1이 됩니다. 그러므로 자, 준식의 극한값은 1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문제를 마무리할 수 있었는데요. 자, 정적분과 어떤 그 부등식 사이의 어떤 관계의 아주 절묘한 그런 문제 스타일, 그 다음에 치환적분을 통한 요 수식의 정리, 자, 이런 것들이 이제 핵심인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